안녕하세요. 주식클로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율주행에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은 좀 최악의 날이었죠. 오늘 코스피 지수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반대로 자율주행은 어제 급등하고 윗꼬리를 달았었는데 오늘 상승폭 다 내주고 말았어요. 제가 이제 엊그제 방송을 하면서 테슬라 이후에 자율주행이 방향성을 잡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상승의 모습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그때 방송하면서, 근데 문제는 이제 저는 이제 시황관이 시장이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다. 그러면 지금 자율주행 관련된 거는 이제 테마성인데, 이 시장이 좋아지면 테마는 힘이 좀 약해지거든요. 이 테마가 약해지는, 시장이 좀 살아나면, 예를 삼성전자가 살아나면 좀 약해지는 테마가 있고 또 강해지는 테마가 있어요. 근데 지금 자율주행은 최근에 모습을 보면 삼성전자가 살아나면 좀 약해지는 테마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상승 동력을 잡긴 했는데 시황상 시장이 빠르게 돌아설 수 있다. 그렇게 되면 다시 좀 움츠러들 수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불과 그 말을 하고 나서 이틀 만에 지금 상황이 완전히 바뀌게 됐네요. 지금 차트 모습을 보면 자율주행 종목들은 이제 결단을 낼 시기가 됐습니다. 과감히 손절을 하시든지 아니면 이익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종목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모트렉스고요. 자, 제가 말한 요 지지선 계속 횡보를 하면서 제가 그때 종목 자율주행 한 3주 됐거든요. 제가 방송한 지. 횡보를 하면서 차트의 모습은 좋지 않아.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어서 마지막 비비는 언덕은 거래량이다. 그리고 지지선을 간신히 지켜주고 있다 라고 말을 했었는데 어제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확실히 상승 의지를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이게 양봉, 거래량이 실린 이 양봉 시가를 오늘 깨고 마감했어요. 그래도 오늘 지지선 지키긴 했거든요. 보시면 지지선에서는 또 딱 걸쳤어요. 그러나 이게 지지선이 걸친 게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거 살얼음을 걷고 있는 겁니다. 발을 한번 디디면 물에 빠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장이 마감을 했지만 다음 주에 어느 정도 비중 조절을 하셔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매도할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모트렉스는 일단, 근데 또 어떤 종목은 또 다르긴 해요. 근데 일단 모트렉스는 모습을 보면 이 종목은 끝났어요. 그래서 한동안 조금 반등이 나오려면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자율주행 테마 같은 경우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2021년에도 또 괜찮게 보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어제가 단기 고점이 아니었나. LG 전자하고 애플의 그런 이슈가 있었죠. 그런 거 한 번만 받았는데 이걸 상승으로 돌아세우지 못하고 여기서 꺾였다는 거는 더 이상 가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모트렉스고요. 이거 지지선을 지키고 있지만 살얼음이다. 한번 밟으면 쭉 빠질 수 있어요. 그렇고요. 다음에 남성. 자, 남성도 뭐 같은 모습이겠죠? 지지선까지는 멀어요. 이 종목은 워낙 상승폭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다고 했고요. 지금 보면 10%까지 올라가다 내려가고 여기도 9%까지 올라가다 내려가고 오늘도 3% 양봉 치다 또 하락으로 내렸거든요. 밑에 61선이 있는데 이거 조마조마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이 지지선을 받고 반등을 줘도 위에 저항대가 많습니다. 이거 돌파하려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지금 이제 조만간 28일 다음 주 월요일만 걸치면 1월이거든요. 그러면 종목 상세가 와요. 코스닥 1월 랠리가 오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저 같은 경우는 대형주는 LG 이노텍만 들고 있고 나머지는 다 코스닥 종목입니다. 특히 반도체가 좀 주를 이루고 있거든요. 삼성전자와 관련된 종목들이에요. 다. 오늘 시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시장의 코스피 상승 주역은 삼성전자였습니다. 저희가 제 시황 다른 이제 반도체 시황 종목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코스피 반등이 생각보다 빨리 올 수 있다고 봤고 그 대장은 삼성전자로 봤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반등을 주면 그 밑에 단에 있는 코스닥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반도체도 있고 OLED도 있고 핸드폰도 있고 저는 이제 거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 종목들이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거로 봐요. 그리고 지금은 대주주 양도세 때문에 마지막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좀 누르고 있는 게 있는데 1월로 바뀌면서 그게 싹 바뀝니다. 그 수급들이 확 바뀌어요. 1월 효과라고 하거든요. 그건 항상 매년 그랬어요. 그래서 코스닥이 저는 강세 나올 거로 보고 있고, 그러면 이제 자율주행도 원래 거기 수준에 맞춰 가야 되는데 지금 아까 모트렉스를 봐도 그렇죠. 에너지가 굉장히 분산됐어요. 이건 좋지 않은 모습이거든요. 남성도 저 같으면 여기 지지선이 있는데 여기서 기다린다기보다는 손절하고 탄력성 있는 더 좋은 종목들을 빠르게 교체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남성이고요. 그 다음에 파워로직스. 이 종목은 또 괜찮죠? 깨지지 않았어요. 보면 어제 9%까지 상승하다가 3%로 마감했고 오늘은 그래도 상승이 나왔어요. 왜냐면 이 종목은 자율주행도 있지만 또 IT 관련된 파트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율주행으로 상승한 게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이제는 자기 색깔을 갈아탄 거예요. 나는 IT다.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차트 모양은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 윗꼬리를 메우러 상승으로 계속 갈 수도 있어요. 차트 모양 굉장히 괜찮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나는 자율주행이 아니다, 아니고 IT로 가겠다 라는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제도 큰 변동성이 있는데 이 지지선을 밟고 나서 또 올라갔거든요. 어느 정도 지지선은 견고히 지키고 있는데 다른 좀 자율주행 종목하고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어떻게 갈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칩스앤미디어 이 종목도 안 좋죠. 다 자율주행 마찬가지. 어제 20%까지 상승했었네요. 이 종목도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파워로직스처럼 자기 색깔을 갈아탈 수 있어요. 근데 오늘 하락폭을 보면 색깔을 갈아타지 않았죠? 반도체 좀 모트렉스나 남성이랑 같이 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종목도 저는 이제 손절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보시면 이제 차트를 잘못 해석하시는 분들 중에 거래량이 터졌는데 다음에 음봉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길게 나왔다. 그러면 아, 이거는 아직 세력들이 그 물량 많이 안 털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뭐 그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이걸 다시 올라갈 과정이 굉장히 깁니다. 다시 분명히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 몇 개월이 될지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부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깔끔하게 손 털고 나와야 돼요. 이 장대 양봉이 시가를 깬다는 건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칩스앤미디어도 이제 손절 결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예. 제 종목이었죠. 하이비전 시스템. 자, 이 종목도 어제 9%까지 상승하다가 오늘 음봉으로 마감했죠. 근데 다른 종목들보다는 그렇게 또 위협적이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모트렉스나 남성처럼 그 상승폭이 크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종목도 파워로직스와 같이 이제 IT로 자기 색깔을 바꾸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매도하지 않았거든요. 이탈가는 제가 12,450원으로 잡아놨는데 이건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자, 최근의 대장이죠. 켐트로닉스. 자, 이 종목이 이제 마지막 명맥을 유지하고 있어요. 장대 양봉 나오고, 제가 이날 방송에서 20대 25%까지 올라서 갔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종가의 절반 매도해야 된다. 왜냐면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절반 매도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익을 챙기고, 올라가면 올라간 대로 좋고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좋고, 그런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마지막 파이널 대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 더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절반은 어차피 팔아서 수익을 실현했기 때문에 마지막은 끝까지 가보는 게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지금 유동성 장세고, 보통 여기서 이제 끝까지 이 힘을 올려버리면 굉장히 탄력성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올라가면서 비중을 조절하는 게 좋을 거로 보고 있어요. 제가 이 종목하고 하이비젼시스템 중에 하이비전 들어왔는데 제 판단이 좀 안 좋았네요. 근데 아직 하이비전은 추세 이탈하지 않아서 좀 지켜보도록 하고, 자, 오늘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시장은 다시 살아나는 모습이거든요. 다음 주부터 다시 탄력성 있게 반등이 시도될 거예요. 그러면 삼성전자 위주로 이제 갔기 때문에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1월에 들어가면 코스피도 조정이 필요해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오늘 급등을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 특성이 급등하고 나서 계속 급등으로 가진 않거든요. 좀 기간 조정을 가요. 그러니까 좀 긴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스닥이 그 바통을 이어받을 거예요. 그러면 삼성전자 낙수 효과로 해서 소부장 관련된 종목, 반도체, IT 이런 종목들이 이제 빵치고 나가겠죠. 그러면 이제 우려했던 거는 자율주행은 약간 테마성으로 인식되면서 이제 힘을 꺾일 가능성이 커요. 지금 모트렉스나 남성이나 칩스앤미디어는 이미 진짜 차트가 꺾였다고 보고, 나머지 있는 종목들은 자기 색깔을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나는 삼성전자 향이다, IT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은 본인이 갖고 계신 종목에 따라서는 결단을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내가 좀 더 기다린다고 하기에는 시간이 길 수 있어요. 분명히 자율주행이 좋은 테마긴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2021년에 다시 분명히 그 기회가 와요. 자율주행은 왜냐면 호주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테슬라도 관련된 엄청난 호재가 또 아직 기다리고 있거든요. 2021년에. 그러나 그 기간이 굉장히 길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이 또 힘들고 또 시장은 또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락이 예상되어 있는 종목을 계속 들고 있으면서 버티는 거는 저는 좋은 모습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추세가 깨진 종목들은 빨리 결단을 내시는 게 좋다고 보고, 자기 색깔을 바꾸려고 하고 있는 뭐 파워로직스나 하이비전 시스템이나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마지막까지 좀 더 지켜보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좀 자율주행 관련해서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저는 이제 강세장을 제 이제 시황, 저는 반도체라든지 이런 종목을 설명하면서 간단하게 시황을 얘기를 해요. 뭐 이제 예상대로 좀 돌아가고 있거든요. 자율주행은 아쉽게도 더 이상 이제 탄력이 받기 좀 힘들 것 같고, 코스닥 랠리가 저는 이제 1월부터 1월 효과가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을 빨리 종목 교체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감사합니다.